이제 생채라는 건데 상추보다 조금 이제 여름에 좀 빳빳한.
이게 맛있어요. 맛있어요.
누구랑 먹느냐가 중요하던데.
<laughs> 맛있어요.
근데 왜, 왜 그런가 하면 상추는 보시면 씨앗 자체가 별로 믿음이 안 가게 생겼죠.
어.
날라가 날라가.
아, 뜨거웠구나.
진짜 벌레가.
멸치가
어, 믿음이 안 가게 생겼죠. 그게 그래서 상추를 심으실 때는요, 예, 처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
씨앗은 처음 봐.
상추 씨앗을 뿌릴 때 이거 다 되면 어떡하냐라고 생각하고 뿌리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는 만큼 뿌리거든요. 그래서 상추는 조금 잡아야 돼요.
음.
안 그러면 우리 당근처럼 상추를 섞어서 뿌리거나, 예. 왜냐하면 따닥따닥 빠글빠글 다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어, 너무 어리면 섞기도 힘들어요.
음.
빠글빠글 붙어서. 예.
덩어리
그렇죠. 그래서 음, 상추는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광발하거든요. 그러니까 깊이 묻으면 안 돼요. 음. 음.
햇빛을 봐야 되니.
그래서 조금 잡고 어, 여기서 상추를 키운다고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뭐 한 정도밖에 안 되겠죠, 그죠? 예. 그리고 여기 해서 자라면 보통 텃밭에서 상추 뿌리고 난 다음에 제발 제 상추 좀 그죠 가져가세요 이런 분들이 가끔 종종 있죠. 예.
맞아요.
그러면 이제 속 섞어줘야 되겠네.
아, 이렇게 뿌리는 거구나.
그쵸, 선생님?
상추도 섞어줘야
씨는 대부분 다 섞어야
그렇죠, 섞어주죠.
섞어서 옮겨 심으면 돼요.
되더라.
예.
또 옮겨요?
그래서 사람들이 예, 상추 많이 뿌리고 난 다음에
응, 어, 그러니까 섞어서 다른 데 옆에 심으면 돼요.
어.
그 그렇죠, 다양한 상추 요리법을 개발하죠, 그죠? 예. 상추를 부침개도 해 먹더라고요.
응.
맞아요.
네, 맞아요.
부침개도 해 먹.
장아찌, 장아찌도 해 먹고.
그러더라고요.
맛있어요?
어.
라, 라면 끓일 때 상추 넣으면 맛있어요.
어머머머.
상추 김치도 해 먹어.
라면 끓일 때 상추를 넣어요.
물김치, 물김치 너무 맛있어.
어, 진짜
물김치.
예.
시원해요. 네, 김치 해
그래요? 언제
물김치
먹었어요.
마지막에 먹을 때요?
끝내줘.
그 박 선생님, 우리 유월에 상추 많이 나올 때 상추 요리 대회 같은 거 한번 해보자.
네. 아니, 이게 우리 아버님이 상추를 너무 많이 심어서 얘를 어떻게 라면 끓여.
네.
상추 밥도 해요.
어, 페스티벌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
상추 밥.
한번 상추밥도?
상추밥?
장아찌는
아.
상추밥?
먹었는데 밥은
네.
그거는 처음 들어봤다.
음, 진짜.
밥을 한 다음에요.
어.
응.
그 상추를 이렇게 너무 잘게 말고 한 삼, 사 센티미터로 자잘하게 썰어요.
응. 응.
그래서 밥이 다 되면은
응.
뜸들일 때?
그거 아니 밥이 다 되면 열고 그 상추를 되게 많이 집어넣어요.
뜸들일 때.
그래서
음.
위에다가.
재가열을 눌러요.
어.
그러면 살짝 뜸이 들으면서 하면은 그 달래 간장 해가지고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
어.
아.
그리고 상추도 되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.
많이 먹어.
어머, 이건 녹음되는 거예요?
음.
그리고 그리고 굳이 굳이
어머, 어떻게 해.
뭐 어때?
안 들여도 요리법까지 좋지.
비, 비밀 누설. <laughs>
아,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거구나.
평소에 생으로 먹어도 되니까.
번외 강의.
음.
굳이 뜸 안 들여도.